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다양한 표현들을 사용합니다. 그 중에는 우리가 알게 모르게 혐오 표현들이 숨어 있습니다. 심지어 몇몇 사람들은 고의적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혐오 표현을 사용하는 것일까요? 유희를 위해 혹은 의식하지 못했기 때문일 겁니다. 그렇다면 왜 혐오 표현을 사용하면 안 되는 걸까요? 우선 혐오 표현의 정의를 알아야 합니다. 혐오 표현은 개인이나 집단의 정체성을 이루는 특성에 대해 이를 공격할 명백한 의도를 품고 차별적이거나 모욕적인 표현을 드러내는 발언을 하는 행위를 뜻합니다. 우리가 계속 혐오 표현을 사용한다면 우리는 상대방을 비방하고 비방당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혐오 표현은 다른 나라의 형법에서도 볼 수 있는데 대표적인 예시로 프랑스 언론과 자유에 관한 법, 민족, 국가, 인종, 종교, 성, 성적 지향성, 정체성 장애를 이유로 개인 또는 집단에 대해 명예를 훼손하는 행위, 그리고 모욕하는 행위, 폭력을 선동하는 행위가 있습니다. 다른 나라의 형법에서도 알 수 있듯이 우리는 혐오 표현에 대한 생각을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잘못된 혐오 표현을 바로잡기 위해 혐오 표현의 예시를 통해 혐오 표현이 왜 잘못되었는지에 대해 생각을 해보아야 될 것입니다.
야, 아까 어. 피씨방 뒷자리에 있던 급식충 새끼들 진짜 개 시끄럽지 않았냐?
그니까 급식충 새끼들, 어우 진짜, 어휴.
안 돼요, 안 돼. 그런 표현 옳지 않아요. 급식 역시 청소년을 비하하는 표현이었는데 충이 붙어서 혐오성이 더 짙어졌어요. 우리는 모두 십 대 시절을 간직하고 있어요. 그런데 누군가가 당신의 십 대 시절에 급식충이라고 한다면 어떤 기분이 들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여러분 합중이가 됩시다.
안 돼요, 안 돼. 그런 표현 안 돼요. 합죽이는 이가 다 빠진 할머니를 일컫는 말인데 여기서 이가 다 빠지면 볼이 움푹하게 들어가요. 그, 즉 그런 사람을 비하하는 표현이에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고 천국 가세요. 친구야, 여기 사탕 줄 테니까 조용히 한번 와봐.
아, 개더큐 새끼들 진짜 주접 개심하네. 진짜 씨 극혐인데.
안 돼요, 안 돼. 그런 표현 옳지 않아요. 개독교는 개 플러스 기독교인들, 즉 개신교인들을 무시하는 표현이에요.
안 돼요, 안 돼. 그런 표현 옳지 않아요. 아무리 비하의 의도가 없다고 해도 특정 집단의 이미지를 고착화시키는 표현에는 특정 집단을 비하하려는 의도가 내포되어 있어요. 아무리 칭찬, 존경의 표현이라도 혐오 표현이 될 수 있어요.
영상에서 볼 수 있듯이 우리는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혐오 표현을 사용합니다. 혐오 표현의 사용은 특정 집단에 대해 편견과 차별을 조장하고 혐오 표현 대상에 대한 폭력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공동체 사회 속에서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며 더불어 살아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혐오 표현을 지양하고 우리의 언어 사용 습관을 되돌아보는 등 올바른 언어 사용을 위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 혐오 표현이 왜 잘못되었는지 다들 알게 되었을 것이라 믿으며 영상을 여기서 마칩니다.